아, 땀이 너무 많이 났는데요? 저 내년에 결혼하는데 이런 영상 나가면 안 돼요. 어차피 땀 흘린 거 가시죠. 아, 땀이 너무 많이 났네. 앉아요? 양천구청 스마트정보과 스마트관제팀에서 일하고 있는 오지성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네, 자료 조금 안 맞아요.
그 서울시 거잖아.
여기가 이제 신월 3동 넓은들 민원센터라고, 저기 신정 3동 <laughs> 넓은들 민원센터라고, 이제 신정 3동 주민센터의 새끼 주민센터예요. 좀 작은 주민센터. 평소에는 전기세 때문에 안 켜놓는 거예요. 저기 큰 화면이 다 화면이거든요. 빨갛게 동그라미가 있을 거예요. 저기서 지금 사건 사고 뭐 범죄라든지 일어나가지고 그 주위에 8개 카메라가 실시간으로 비추고 있는 거예요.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CCTV는 이제 방범 CCTV 한 3,000대 정도 있고요. 그다음에 불법 주정차 CCTV, 어린이 보호구역, 양천구 안에 있는 모든 CCTV는 다 이쪽에서 관리한다. 이렇게 하면 딱 보이거든요. <laughs> 저도 여기 와서 처음 본 거라 이렇게. 오. 오늘은 미니 선풍기를 안 들고 왔네요. 큰일 났네요. 센터 오시는 분들이 지금 다 땀을 흘리고 있는데 실외기가 고장난 상태입니다. 더위 속에 업무를 하고 있고요. 아, 이렇게 보여주기 식으로 해도 되나?
아, 그러게요.
그러니까 숫자를 말씀드렸는데 없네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놀이기구 타시는 거 맞죠?
네.
정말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일을 잘하세요? 네. 어떤 부분에서? 네. 아, <laughs> <laughs> 잠시만요.
역시 되게 복잡하네요.
네네, 복잡하죠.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게 비상벨 장비고요. 그 다음 옆에 ONU 장비랑 센터랑 통신을 할 수 있어요.
네, 주임님은 항상 일하실 때 웃으시면서 일을 하셔갖고 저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너무 형식적인가요? <laughs> 이런 대답은.
되게 높네요.
약 12m까지 뻗어집니다. 최대.
12m?
네, 최대 높이로 12m까지.
이 양천구를 상징하는 강아지네요. 카메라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위에 있는 검지 카메라의 경우는 고정형으로 녹화 영상을 저장하고 있고요. 회전 카메라의 경우는 세 방향이기 때문에 각각 한 번씩 회전하면서 자동 프리셋으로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CCTV마다 보면은 저기 카메라 위에 빨간색 조명이 있어요. 저기 비상벨이라고 이걸 누르면 바로 통합관제센터 그쪽하고 연락이 됩니다.
경찰관을 호출 중입니다.
관제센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급 상황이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는 이쪽 비상벨을 잘 활용해. 그리고 서울시에서 안심이 앱 운영하고 있는데 휴대폰만 흔드시면 CCTV 관제센터에 바로 호출이 되고 CCTV가 자동적으로 쏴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여기가 이제 제 책상이고, 이거는 <laughs> 개인정보가 있으니까 예전에 이제 여자친구랑 하와이 놀러 가서 찍었던 사진인데 팀장님이 저를 괴롭힐 때마다 이 사진을 보면서 웃기고 있고요. 여기가 막내 주임님 자리예요. 제일 일을 많이 해가지고 좀 늦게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보다는 이제 업무상 막내인데 맨날 일하는 티를 이렇게 내시네요. 아 진짜 눈치 보여서 제가 못 살겠어요. 경찰서에서도 아까 보신 것처럼 영상을 많이 보러 오시지만 시민들 분들께서 영상을 또 요청하시는 경우도 꽤 많아요. 이제 정보공개 청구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신청하신 당사자 개인정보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마스킹을 하고 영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찍으시면 안 돼요. 저 내년에 결혼해야 돼요. 부모님께 물어봤죠. 물어보니까 아버지는 이미 25에 백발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희 남자 쪽이 흰머리가 되게 빨라가지고 이게 이렇게 열리죠. 이제 더울 때는 가끔씩 내리기도 하죠. 이렇게요. <laughs> 오동 주민센터요? 맞아요, 맞아요. 저 있어요. 모고동 주민센터는 여기.
이 지지대도 4개 있고 하나 둘 셋 넷 개. 전원하고 통신선 딱 하나씩만. 문구가 중앙 시스템에서 안 된다든지, 뭐 아날로그 전광판을 디지털 전광판으로 바꾼다든지 선정해가지고 성능 개선하러 온 거고요. 이게 보시면 일단 8열 전광판이라고 1대 8이죠, 넓이가.
지금은 어디 가고 계신가요?
지금은 <laughs> 또 방송톤으로 되네. 학원 점검을 가는데 코로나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고 있는지 체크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협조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에요? 오늘 손소독제 아까 비치되어 있었고, 음식 섭취도 당연히 안 하시는 거고요. 아, 근데 이런 건 나오면 좀 그럴 것 같은데. 아, 지금 음악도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너한테 한마디 남기게 됐네. 나랑 오랫동안 같이 있어줘서 고맙고, 고마워, 사랑해. 재밌게 놀자, 살자. 네, 점검 끝나셨나요?